하나님의 세상을 그 얼마나 사랑하나 독생자를 주셨다네 대속물로 주셨다네. 하늘 보좌 버리시고 아버지의 뜻을 따라 자기 백성 구하시려 모진 고난 당하셨네. 이른 양을 찾으니 주님의 너를 우리 모두 정성을 다하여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세. 온 세상 땅끝까지 이르러 주의 뜻을 이루어 겟세마네 동산에서 십자가에 단을 하고 눈물로써 구하시는 예수님의 아픔 내 뜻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뜻을 따라 십자가를 등에 지고 피눈물을 흘리셨네. 주여 엘리 엘리 부르네 주님의 성령 우리 모두 정성을 다하여 예수님의 눈물을 전하네. 할렐루야 땅끝까지 이르러 주의 복음 전하네. 아멘. <clears throat> 네, 오늘은 하나님의 비밀에 대해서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골로새서 삼 장 삼 절 말씀입니다. 이는 너희가 죽었고 너의 생명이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 안에 감추었음이니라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하나님의 비밀, 비밀이 뭘까요? 바로 그리스도죠. 그리스도를 깨닫게 하려 함이라 이렇게 성경은 말씀하십니다. 예수 안에, 그 안에 지혜와 지식이 보화가 감춰 있느니라. 모든 보화가 그 안에 감추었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창조하신 그 지혜, 창조하신 그 하나님의 지혜, 지식, 모든 보화가 그 안에, 예수 안에 감추어 있느니라 그랬습니다. 모든 것이 생명이 있죠. 그 생명이 있는데, 창조한 것에 생명이 있는데 그 생명이 누가 안에 있냐? 예수 안에 있는 거죠. 그러니까 그리스도 안에 생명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죄로 죽었던 우리를 정말 예수의 생명, 부활 생명으로 우리 안에 들어오셔서 우리와 함께 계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안에 감춰진 그 생명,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 안에 들어오셔서 잉태하셨다 이렇게 말씀하시죠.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리스도의 우월성에 대해서 골로새서에서는 말씀하십니다. 믿음에 거하고 터 위에 굳게 서라 이렇게 말씀하죠. 그러니까 예수를 믿는 믿음, 그러니까 예수님과 함께 죽고 함께 산 그 생명으로 살아가는 그 삶, 그 삶이 믿음에 거하고 터 위에 굳게 세워간다. 그래서 교회는 정말 진리의 기둥과 터 위에 세워간다 그랬습니다. 그 진리이시고 길이시고 생명이신 예수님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하나님 뜻에 합당한 삶을 살아라 이렇게 말씀하시죠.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뿌리를 깊게 박고 너희가 세움을 입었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그 다음에 우리가 할 게 뭐예요? 믿음에 굳게 서서 감사함을 넘치게 하라. 그러니까 예수 믿는 사람들의 삶은 감사함이 넘는 거, 넘치는 겁니다. 그러니까 넘치지 않고 흘러가지 않으면 우리는 예수님이 내 안에서 생명으로 잉태되어서 새로 태어난 자가 되지 않은 것이라는 것을 저희가 깨닫게 되죠. 그래서 복음은 온 천하에 이렇게 정말 그렇습니다. 전하게 돼 있는 거죠. 그 전하면 어떻게 돼? 열매를 맺는다. 자라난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무가 자라나듯이 자라난다. 하나님께서는 잉태케 하셔서 정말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씨가 들어오면 그 씨가 열매를 맺을 때까지 하나님께서는 자라나게 하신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모든 것 위에 하나님의 사랑을 더하셔서 온 천하에 천하에 에, 정말 그렇습니다. 그 전하게 하는 것이죠. 온 천하에 하나님의 정말 그렇으면 전하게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온전하게 매는 띠가 되어서 우리가 사랑으로 하나를 이루는 정말 그런 아름다운 하나님의 뜻이죠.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모든 선한 일의 열매를 맺으면, 그러니까 온천하에서 우리가 정말 그렇습니다. 복음을 전하여서 전하여서 열매를 맺으면 그 어, 정말 그렇습니다. 그 맺게 하는 그것을 우리가 알아야 되는데 맺이, 맺게 하시는 것이 뭐예요? 바로 하나님을 아는 것이다. 그거는 정말 그렇습니다. 지혜와 계시의 정신을 주셔서 하나님을 알게 하신다 그랬죠. 그러니까 부르심이 무엇인지 하나님께서는 알게 하고 또 하나님께서는 이 심령 안에 눈이 열려서 보게 한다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께서는 그러니까 영으로 본다는 소리죠. 그러니까 그 아들 안에 아, 정말 감추어진 비밀, 이 보화, 지식, 이 지식을 너희가 알면 너희가 구속함을 받고 죄사함을 얻게 된다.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영적인 에너지를 얻는 것이 바로 뭐냐? 바로 예수 그리스도다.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 안에 너희가 머물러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바운더리 안에서 벗어나지 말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그리스도는 지혜와 총명에 정말 하나님의 뜻을 아는 것으로 채워주신다. 그러니까 성령 충만함을 받으면요, 점점 점점 지혜와 총명과 명철함을 통해서 민첩하게 했다. 다니엘은 민첩하게 됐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뜻을 아는 지혜를 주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점점 점점 성장한다, 자라난다. 그것은 바로 지혜와 총명, 총명이 하나님의 뜻을 알게 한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 안에 거한다는 것은 모든 보화가 감춰져 있기 때문에 그것을 알아가면서 성장하는 거죠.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왜 택하시고 흑암의 권세에서 우리를 건졌습니까? 하나님께서는요, 정말 그렇습니다. 이 흑암이라는 것은요, 정말 저도 많은 경험을 영적 싸움에서 이제 많이 해봤지만은 그 골로새서 일 장 십육 절에 보면 만물이 그에게 창조되었죠. 하늘과 땅에서 보이는 것이나 보이지 않는 것들. 하나님께서는 영적 세계가 있다는 거예요. 뭐가 보이든지 안 보이든지 뭐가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보이는 것만 가지고 얘기하잖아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너희의 이 영의 세계를 좀 알아라 이렇게 말씀하는 거죠. 혹은 보좌들이나 주관들이나 정사들이나 권세들이나 이랬어요. 그래서 정말 에베소서에서 보면은 그 말씀하잖아요. 하늘 위에 있는 그 악한 영들, 그 악한 영들은 무엇을 하냐? 교회를 대적한다는 거예요. 지금 무엇을 대적합니까? 하늘에 있는 악한 영들이 지배하니까 교회를 대적한다. 그러면 하나님을 대적하는 건 뭘까요? 정사들, 권세들이다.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것은, 하나님 말씀은 정사, 권세자들이 뭐라냐? 하나님을 대적한다 이렇게 말씀해요. 그런데 하늘에 있는 악한 영들은 교회를 대적한다 이렇게 말해요. 그러면 불신자들의 그 영, 그 불신자들에게 정말 그래서 임하여 있는 영은 바로 뭐냐? 어둠의 영이다 이게. 어둠의 영. 그러니까 어둠의 영이 불신자를 통해서 역사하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서 악을 내고 하나님을 대적하게 하고 또 어 정말 어 정말 예수 그리스도 믿는 교회, 몸된 성전을 대적하는 사단의 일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것을 알아야지 이 비밀, 생명을 얻을 수가 있는 거예요. 흑암의 권세에서 너희가 건지심을 받았느냐 이렇게 물어보시는 거죠.
그래서 제가 아, 이렇게 보면서 이 교회를 교회로 알지 않는 사람들을 보면서 제가 아, 저 사람들은 하늘에 있는 악한 영들의 지배를 받고 있구나. 제가 그걸 받아, 알았습니다. 어둠의 영, 정말 이 어둠의 불신, 예수를 믿는데도 불신자의 그 안에 있는 어둠의 영들의 지배를 받는 사람들은 하나님을 대적해요. 제가 조금 좀 전에 별안간에 막 그, 음, 예수님을 막 어떤 영이 막 이렇게 욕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깜짝 놀라가지고 예수의 이름으로 그냥 선포를 해버렸는데요. 그렇습니다. 뭐냐면 이 어둠의 영들은 이 불신자를 통해서 또 역사를 하지만 하늘에 있는 악한 영들이 이 교회를 대적하고 정사 권세자들이 하나님을 대적한다. 그러니까 우리가 그거를 잊으면 안 돼요. 그 나를 주장하고 있는 사람이 누구예요? 나를 정말 지금 이끌어 가시는 분이 누구입니까? 하나님입니까? 우리가 아, 정말 그렇습니다. 악한 영들입니까? 어둠의 권세자를 세상 주관자 정사 권세자들입니까? 우리가 그거를 깨달아야지 하나님의 생명이 내 안에 들어있는지 저희가 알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니까 성도들의 삶을 보면 정말 그래서 정말 하나님을 두려워합니까? 정말 성실한 마음으로 하나님의 그 나라를 위해서 순종하며 달려가는 그런 아름다운 삶을 살고 있습니까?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저희들에게 사람에게 하듯 하지 말고, 그러니까 그 사람도 성전이죠. 하나님의 성전입니다. 그러니까 사람에게 하듯 하지 말고 주께 하듯 하라는 것은 사람에게 하듯 하는 그 교회를 무시하는 악한 영의 지배 아래 있지 말라는 거예요. 그러니까요, 하나님께서는요, 이 만물보다 먼저 계시고 만물이 그 안에 계시다. 그러니까 천지를 창조하신 주님께서 어, 정말 지금 살아계시고 지금을 모든 우주 만물을 어, 주관하고 계신다. 어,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온 우주가 지금 뭐 정말 정말 천지를 지으신 하나님이 정말 주인 되신 주님께서 운영하고 계신데 하나님께서는 모든 걸 다 알고 계시잖아요. 성경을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적어놓으신 분이 누구예요? 성령이십니다. 성령 하나님이시죠? 그분은 다 알고 벌써 예언하신 거예요. 근데 우리는 그거를 그냥 몰라가지고 그냥 계속 연구를 해야 되고 또 알아야 되고 하나님 음성을 들으려고 노력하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의 에, 정말 아들이다. 하나님의 너는 하나님의 아들이다. 그러면 청결한 마음을 갖고 화평한 마음을 가져야지 하나님이 내 눈에 보이고 하나님이 어, 이렇게 영으로 느껴지는 거잖아요. 눈으로 본다는 건 영으로 느껴진다는 말씀이지만 우리가 하나님을 아는 건 뭐냐? 청결한 마음을 가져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오늘 말씀하는 것은 정말 모든 충만, 만물이 충만한 것은 예수 안에 있다. 그러니까 예수 안에 거한다. 생명이 있기 때문에 너희는 죽지 않아. 사해바다에다가 너가 떨어져서 너를 살게 해도 너는 살아난다. 그러니까 광야의 모래바다 정말 그렇습니다. 정말 사막에 어디 갖다 놔도 너는 거기서 꽃을 피우고 열매를 맺게 될 것이다. 왜? 생명이 있기 때문에 그런 거죠.
생명은 잎이 나고 꽃이 피고 열매를 맺어서 씨가 하나를 심었는데 어마어마 많은 열매를 맺어서 많은 씨가 있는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이 정말 장성한 분량의 사람으로 하나님께서는 세워가기 원하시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우리가 이 하나님 정말 나를 택해서 왜 나를 이렇게 택해가지고 하나님 나를 이렇게 고난스럽게 해요? 왜 환난스럽게 해요? 이러지만 그것을 넘어가다 보면 하나님께서는 나의 죄악을 크게 온전하게 나의 그 죄를 다 씻기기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나를 고난스럽게 했던 거죠. 나를 깨끗게 하기 위해서 고통을 주고 주님 앞에 또 무릎 꿇고 회개하고 울고불고 통회하고 자복하면서 화평을 이룰 수 있는 하나님 관계가 회복돼서 교제하게 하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께서는 화평을 이루시다. 이 십자가로 정말 그렇습니다. 그 피로, 예수 피로 화평을 이루신다 그렇게 말씀하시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온전한 회개가 필요하다 어, 말씀했죠. 그러니까 속죄, 온전한 속죄를 통해서 화평을 이룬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으로부터 얻어지는 이 십자가, 이 십자가의 피, 십자가의 피는 우리를 온전케 하신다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골로새서 일 장 이십팔 절에 보면 우리가 그를 전파하여, 그러니까 우리는 매일 전파해야 되죠. 전파하여 각 사람에게 권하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전파되는 것은 각 사람에게 권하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안 지식 지혜가 들어왔어요. 그러면 그걸 가지고 권해서 그 씨를 그 사람에게 들어가게 해서 거기서 또 열매게 만드는 거죠. 그러면 각 사람에게 권해서 모든 지혜를 각 사람을 가르친다. 그 지혜가 들어가서 하나님께서는 알게 하시고 가르치고 깨닫게 하셔서 거룩하게 하나님께서 이끌어 가시면서 하나님께서는 그리스도 안에서 완전하게 세우신다 이렇게 말씀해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비밀 예수 그리스도가 그 씨, 정말 씨인 예수 그리스도가 내 안에 생명으로 잉태되면 우리는 완전하게 세워지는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또 완전하게 세워져가는 또 한 사람의 또 많은 온 천하를 복음화시켜서 생명으로 이끌어가는 그 생명이 자꾸 퍼져나가는 거죠. 그렇습니다. 저희가 제가 민들레를 굉장히 좋아해요. 민들레가 정말 이렇게 꽃이 피고 정말 씨가 맺으면요, 그냥 동그랗게 어떻게 그렇게 씨가 이렇게 건드리면 탁 터져버리는데 붙어 있어요. 그거 어떻게 붙어 있는지 몰라요. 붙어 있다가 이렇게 바람이 불면 팍 저거 씨가 흩어져 가는 걸 보면서, 야, 정말 이 생명력이라는 것은 같이 막 응집되어 있다가 벼랑 안에 이제 이게 어느 때가 되면요, 씨가 다 이제 맺혀지면요, 그냥 막 퍼져나가요. 그래서 제가 그걸 꽃을 이렇게 따가지고요, 제가 이렇게 그 그냥 꽃 그 저기 뭐야 그 어, 열매 맺은 거 동그란 거를 제가 한번 이렇게 삽으로 파가지고 거기다 묻어봤어요. 묻어봤더니요, 세상에 배추처럼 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배추처럼 큰 거를 막 먹고 그랬는데요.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정말 그렇습니다. 이 생명이라는 것은 우리가 정말 그렇습니다. 태풍이 와고 비가 오고 눈이 와도 죽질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인생이 고난과 환난이 있다 해도 우린 죽지 않아요. 누가 있기 때문에? 그리스도 생명이 내 안에서 어, 살아계시기 때문에 그런 거죠. 그러니까 주님의 정말 생명의 연합, 주님과의 생명의 연합은 우리를 완전케 하시면서 알곡으로서 천국에 들여질까지 하나님께서는 열심히 쉬지 아니하시고 일하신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 어, 정말 가운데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죽고 주님과 함께 죽고 정말 그 생명이 내 안에 들어와서 주님과 함께 살아가는 삶, 정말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비밀을 가진 자죠. 얼마나 복된 자인지 모릅니다. 오늘도 보배롭고 존귀하게 살아가시면서 완전한 생명을 전파하는 복된 자들이 되시기 바랍니다.